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주도 그렇고 이번 주도 그렇고 정치권에서 가장 뜨거운 이름은 이준석입니다. 제가 헤아려 봤더니 정치권에서 나오는 뉴스의 3분의 1에서 절반쯤 그 뉴스에 이준석이라는 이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안철수 의원과의 충돌에서도 이준석 이름이 나오고 있고, 뭐 혁신위원회다 무슨 위원회다에서도 이준석 이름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성상납 의혹과 관련된 윤리위원회 구성에서도 이준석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전 정권과 관련된 수사에 대해서 야당에서, 더불어민주당에서 정치 보복이다 그랬더니 이준석 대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민생부처는 민생부처대로, 그리고 사법부와 수사조직은 각자의 위치에서 맡은 일을 하는 것이다. 이건 옳은 얘기입니다. 지금 나오는 전 정부에 대한 지적들은 몇 년째 시간을 끌고 있는 울산 선거 개입, 산업부 직권남용, 우리 국민에 대한 월북 공작, 이러한 문제들이다. 새로 캐비넷을 털어서 나온 문제가 아니다. 네, 그러면서 아주 신랄한 표현을 하나 썼습니다. 민주당은 경찰관과 검사, 판사들에게 각자 주어진 역할을 그만두고 삽과 곡괭이라도 쥐어 보내서 땅이라도 파괴해야 민생을 챙기는 거라고 주장하는 것인가? <laughs> 검사 손에서 수사 기록들을 빼앗고 삽과 곡괭이를 주어줘서 농촌에 내려가서 삽이라도 땅이라도 파라. 그래야 그게 민생이냐? 아주 비유가 신랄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은 그것일 뿐, 지금 이준석 대표한테 발등에 떨어진 불, 코가 석자인 불, 그것은 네, 그렇습니다. 바로 이번 주 한 말쯤에 이제 열릴 예정인 윤리위원회입니다. 이양희 윤리위원장, 여성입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윤리위원회 활동에 대한 추측성 정치적 해석이 제기되는 데다 당 사무처의 부적절한 업무 처리가 더해지면서 정상적 활동에 지장을 받고 있다. 윤리위원회는 당원 개개인의 지휘 고하에 상관없이 모든 당원을 징계할 권한을 갖고 있다. 지휘 고하에 상관없이 모든 당원을 징계할 권리를 갖고 있다. 지휘 고하에 상관없다는 것은 당 대표도 징계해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양희 윤리위원장 입장문을 낸 것에 대해서 우리는 수사를 하는 게 아니라 당헌 당규를 위배했는지 여부를 국민의 눈높이에서 살피는 것이다. 왜냐하면은 이준석 대표가 그런 말을 했어요. 아직 경찰 수사도 마무리되지 않았다. 그런데 무슨 윤리위원회를 연다는 말이냐? 윤리위원회가 열려면 뭐 증거가 있어야 되고 윤리위원회에서 판단 근거가 있어야 되는 건데 수사기관의 수사도 아직 안 끝났다. 그래서 윤리위원회를 여는 것 자체가 뭐 비합리적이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이양희 윤리위원장이 딱 그 점에 대해서 못 박고 나선 겁니다. 우리는 수사기관이 아니다. 수사의 결론이 어떻게 나느냐에 상관없이 우리는 이준석 당대표에게 제기된 의혹이 당헌 당규에 어긋나는지 이 여부만을 국민의 눈높이에서 판단할 것이다. 어떻게 보면 이준석 당대표의 목 밑에다가 칼끝을 딱 들이대는 그런 얘기도 한 것입니다. 이 반면에 이준석 대표는 지금 안간힘을 쓰고 있어요. 가장 낮은 징계인 경고도 받아들이기 어렵다. 성상납 의혹은 윤리위원회의 판단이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내에서는 어떤 판단을 하고 있느냐? 이준석 대표가 사실상 윤리위원회의 존재를 부정하는 것이다. 따라서 징계를 하기 위한 논의를 하기에 앞서서 그 당사자로서 선을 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제 이러고 있는 겁니다. 저희가 알아본 바로는 이제 윤리위원회에서는 딱 두 가지만 이제 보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실제로 가서 성상납을 뭐 얼마, 액수로 따지면 얼마 치고 그날 저녁에 뭐 여성과 잠자리를 함께 하고 말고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수사기관의 수사에 따라서 이제 결정이 나겠으나 윤리위원회는 그럼 뭘 판단하느냐? 첫 번째, 증거인멸 교사. 이준석 당대표의 정무실장인 김철근 씨가 대전에 내려가서 써줬다는 각서, 투자 유치 각서 7억 원짜리. 이게 증거를 없애려고 한 그런 의도가 담겨 있느냐를 첫 번째 따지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준석이 품위를 상실한 거 아니냐. 품위를 유지해야 한다는 그 당 대표로서의 당연한 의무를 위반한 거 아니냐. 품위 유지 의무 위반. 이 두 가지를 보는 겁니다. 첫 번째는 증거인멸, 두 번째는 품위 유지.
이 두 가지를 보는 것으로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제 당원권 정지 이상의 징계가 나오면은 이준석 대표는 당 대표의 거취를 고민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징계위원회가 열릴 예정으로 그렇게 보이고, 이준석 대표는 성상납 의혹 등 모든 그런 의혹과 혐의를 다 부인을 하고 있으면서 그 근거로 경찰의 수사 결과가 아직 안 나왔다 하고 있는데, 지금 윤리위원회는 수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당헌 당규에 따라 판단을 하고 있다. 이제 그러면서 이준석 대표에게 소명 자료를 내라 이렇게 요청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